자, 그러면 y equal fx 그래프는 우리 어떻게 그리느냐? 편의상 우리는 두 번 미분에 한 번 미분해서 f prime x equal 영인 x 값을 구하고, 그러면 얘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잖아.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면 이게 이렇게 극점이 되겠지. 그런데 극점이 아닌 곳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값의 좌우의 f-x를 물어보는 거야. 좌우의 f-x의 부호를 조사해서 좌우의 부호가 달라야 극점이 되지. 그리고 나면 그대 그 그래프의 증감을 파악하고 증가하느냐 감소하느냐를 파악을 하고 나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극대점이냐 극소점이냐를 파악하고 나서 그 극점을 표시해서 그래프를 연결합니다. 말로 해서 뭐해? 보여줄게요. 어, 말로 백날 해봤자 직접 한번 해봐야지. 얘를 미분을 낼까요? 미분을 하면 얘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이퀄 영 해서 삼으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니까 x값은 마이너스 일과 일 두 개네. 그러면 x값 마이너스 일하고 일을 써주고 그 다음에 f-x의 부호를 확인하는 거지. 자, f-x의 부호는 보면 얘가 마이너스 요, 요, 요 식이야, 이 식. 이 식도 되고 이 식도 되고 아무거나 해주면 돼요. 그래서 보면 마이너스 일보단 작은 값 마이너스 십이라고 해. 마이너스 십을 넣어주면 얘는 양수가 되네. 여기 여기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일보단 작은 값일 때 양수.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면 영이 있네. 영을 넣어주니까 음수가 되지. 음수. 그 다음에 일보단 큰 수 십을 넣어주니까 양수네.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f-x의 부호를 결정하는 거지. 여기서는 f-x의 값이 영, 영이 되죠. 그리고 나면 이제 우리 에프엑스의 그래프 모양이 나온다. 에프엑스 그래프는 여기서 얘는 양수이면 증가, 음수이면 감소, 양수이면 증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는 극대점이 되고 그 다음 일일 때는 극소값을 갖는다. 이렇게 되지. 그러면 우리 값을 구해야 돼요. 값을 여기다 구해야 돼. f의 마이너스 일은 얼만가? 그래서 원래 식에다가 대입을 해줍니다. 원래 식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이가 되어서 이 값은 사가 되고 에프 일, 일을 대입해주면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되어서 영이 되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는데 그래프는 찍찍 해서 아 마이너스 일일 때 사, 이렇게 사, 마이너스 일일 때, 그 다음 일일 때, 일일 때는 영, 이렇게 점을 찍어줘. 그래서 얘는 극대거든. 극대. 극대니까 그래프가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내려왔다가 여기서 극소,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는 걸 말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제부터 열심히 하는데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이렇게, 다음부터는 이렇게 안 해. 처음이니까 이렇게 설명해주고 다음부터는 이게 다 생략돼요.
이게 다 생략돼서 그냥 아주 간단하게 돼. 이렇게. 아, 극점 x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네. 우리는 시간이 없어. 그리고 나면 얘 삼 차식인데 여기 양수, 최고차항이 양수거든. 최고차항이 양수면 그 모든 그래프는 꼬리가 올라갑니다. 꼬리가 올라가. 그러니까 꼬리가 올라가고 그 다음 내려가고 그 다음 올라간다. 이렇게 해서 빨리 구해버리는 거야. 에이? 어, 선생님이 부호 결정 당연히 그냥 극대극소야. 어이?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해서 극대극소 바로 이렇게 그리지. 아까 같이 바로 에프엑스 그래프를 바로 그리는 거지. 아까 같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그러니까 처음에 개념이니까 그렇게 설명했고 이제는 직접 이렇게 빨리 달려가겠습니다. 가자. 자, 네 번째 이제는 y equal f x 그래프에서 에프엑스를 유추하거나 이렇게 유추하거나 또 꼴로 에프엑스에서 f x 그래프를 유추하는 이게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돼. 자, 그러면 처음에 자, 여기 볼게요. f x 그래프네. f x 그래프면 뭘 봐야 되냐면 우리는 f x equal 영인 곳을 봐야지. f x equal 영인 곳은 여기네. 여기 x축 교점. 교점 얘는. 아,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얘는 그 전이 양수고 그 후가 음수니까 극대점이 되네. 극대점. 아, 극대점이니까 여기다. 대강 y 값은 뭔지 몰라. 그런데 그냥 대강 이렇게 표시해줘. 그 다음 얘는 그 전이 음수고 그 다음이 양수니까 그래프가 감소하고 증가하네. 얘는 극소점이다. 그러니까 대강 값을 여기 아무데나 표시합니다. 적당하게 표시해서 아, 그래프는 그러면 얘가 극대니까 이렇게 올라왔다가 여기서 극소다. 이렇게 얘가 y equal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 이 차식이면 y equal 에프엑스는 삼 차식이 되는 거지. 이렇게. 여기서 그래서 적당한 이 y 값은 적당하게 뭔지 몰라. 그럼 그래프 경향만 우리가 알아내는 겁니다. 두 번째 밑으로 내려갔어. 자, 밑으로 내려와주면 이번에는 y equal 에프엑스야. y equal 에프엑스에서 우리는 이제 미분식을 미분 그래프를 알아내겠습니다. 그러면 뭐 해야 되냐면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곳을 찾아야 돼. 어디냐면 여기네. 어, 극점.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건 요거. 뜨뜨뜨뜨뜨뜨뜨뜨 요점 여기. 여기를 지난단 말이야. 그래서 그 전은 그 전은 뭐냐면 보니까 감소네, 감소. 감소야. 음수야, 음수. 그 다음은 양수야. 그러니까 그래프가 직선이지. 이 차식이니까 저 뭐냐 미분식은 직선이 되지 이렇게. 아, 이게 y equal f 다시 x가 되는 거지. 왜냐면 그 전은 음수고 그 다음은 양수잖아. 이 점 전은 음수고 그 다음은 양수거든. 그래야 극소점이 되잖아. 얘 극소점이지. 되시요? 그래서 이렇게 직선이 되는 거예요.
대단하죠? 잘해야 돼. 다시 한번 또 한번 연습하겠습니다. 또 한번. 자, 얘 미분식이고. 자, 내려가세요. 자, 또 한번 얘는 y equal f x 미분식이야. 이제 미분식에서 y equal 에프엑스를 유추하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뭘 찾아야 된다? f x 값이 영인 곳을 찾아야 돼. 영. 그래서 미분한 식이면 이 영인 곳, 요 부분을 찾아줘야지. 요렇게. 그래서 보면 아까도 다 설명했네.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면 얘는 극대점. 양수고 음수면 극대. 왜? 증가 감소니까 극대. 그 다음 얘가 음수고 양수면 극소. 이렇게 되지. 어. 그 다음에 여기서 보니까 여기는 어, 양수고 양수야. 양수니까 증가단 말이야. 증가. 어이? 증가니까 이게 아주 재미난 게 증가, 증가하면 그 다음에 감소해야 될 것 같은데 감소하지 않고 다시 증가해. 이 얘기가 바로 뭐냐면 변곡점이 되는 거야. 변곡점. 이렇게. 자, 변곡점은 그 값은 뭐 여러분이 아무데나 대강 이렇게 찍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래프 연결할게. 얘는 극대, 얘는 극소. 그래서 자, 극대니까 그래프 올라가고 그 다음에 내려와서 극소, 극소, 그 다음에 다시 얘가 극대인 줄 알고 극대인 줄 알고 이렇게 극대니까 이제 내려가려고 준비하면서 접근해. 이렇게. 아주 중요합니다. 내려가려고 준비하면서 이렇게 접근해서 내려가려고 해. 내려가려고 준비하면서 이렇게 내려가려는데 그 다음 보니까 또 양수야. 그러니까 내려갈라다가 다시 또 올라가 버린다고 이렇게. 그래서 얘가 변곡점이 되는 거예요. 이게 y equal 에프엑스가 됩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 정말 중요한 거야. 내려가려고 극대값인가 하고 내려가려고 올라다가 다시 가니까 이런 모양이 돼. 그러지 않고 하면 여러분 이런 그래프를 그릴 수 없습니다. 어, 내려가려고 준비하다가 올라가니까 이렇게 변곡점이 된단 말이에요. 변곡점은 바로 곡선의 모양이 이렇게 급자 이렇게 완만하게 이제 내려가려고 하니까 완만하게 증가해요. 완만하게 증가하다가 급격하게 증가해 버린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고, 그 곡선의 모양이 변한다는 거지. 같은 증가인데도 변한단 말이야. 완만 쫙 올라오다가 아 이제 좀 천천히 올라가자 이렇게 완만하게 증가하다가 확 올라가는 거지. 이런 걸 보고 변곡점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끝.